지금 잠깐만 앉으세요. 일단. 잠깐만 앉으세요. 특검 측 의견은 뭐 어떠신가요? 중계 여부에 관련해서.
네, 기본적으로 재판부 소송지휘 따를 생각입니다. 다만 신문 내용상 기존의 증언의 김민수 증인의 신문사항과 비슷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같은 기준으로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호인 측 의견은, 중계에 관련해서 변호인 측 의견은 어떠신가요?
저희들도 그 재판장님 소송 지휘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특별히 공개 안 할 만한 사정은 신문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중계 안 할 만한 신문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요 증인 절차는, 신문 절차는 그대로 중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일어나세요. 김성훈 증인, 예, 본인 맞으시고요. 예, 신분증 챙기시고요.
예. 증인에 대한 증인신문 절차는 녹음이 필요하다고 인정돼서 관련법에 따라서 녹음을 합니다. 또 이 사건은 특검법에 따라서 중계도 합니다.
네.
예. 예. 녹음을 할 거니까, 예, 녹음이 잘 되도록 답변하실 때 마이크 가까이 대고 또박또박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증언 거부권 고지를 합니다. 증인의 증언으로 인해서 증인 본인 또는 증인과 친인척 관계에 있는 사람이 형사처벌을 받은 염려가 있는 경우나 증인이 업무상 알게 된 타인의 비밀에 관해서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또 증인이 선서한 후에 개별적인 신문사항에 대해서도 같은 이유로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증인은 증인이 경험한 바를 사실 그대로 말하겠다는 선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증인 김성훈.
예. 만일 증인이 선서한 후에 경험하지 않은 사실을 경험한 것처럼 증언하거나 기억이 불분명한데도 기억이 명확한 것처럼 진술하는데 이런 것도 거짓말입니다.
네.
거짓말을 하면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예, 앉으시죠. 예. 네. 특검에서 물어보시죠.